반갑습니다. 십일월 이십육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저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여호수아서 구 장 팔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서 구 장 팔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는 당신의 종들이니이다 하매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묻되 너희는 누구며 어디서 왔느냐 하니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되 종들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심히 먼 나라에서 왔사오니 이는 우리가 그의 소문과 그가 애굽에서 행하신 모든 일을 들으며 또 그가 요단 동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들 곧 헤스본 왕 시혼과 아스다롯에 있는 바산 왕 옥에게 행하신 모든 일을 들었음이니이다. 그러므로 우리 장로들과 우리나라의 모든 주민이 우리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여행할 양식을 손에 가지고 가서 그들을 만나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리는 당신들의 종들이니 이제 우리와 조약을 맺읍시다 하라 하였나이다. 우리의 이 떡은 우리가 당신들에게로 오려고 떠나던 날에 우리들의 집에서 아직도 뜨거운 것을 양식으로 가지고 왔으나 보소서 이제 말랐고 곰팡이가 났으며 또 우리가 포도주를 담은 이 가죽 부대도 새 것이었으나 찢어지게 되었으며 우리의 이 옷과 신도 여행이 매우 길었으므로 낡아졌나이다 한지라. 무리가 그들의 양식을 취하고는 어떻게 할지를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고 여호수아가 곧 그들과 화친하여 그들을 살리리라는 조약을 맺고 회중족장들이 그들에게 맹세하였더라. 아멘, 아멘. 어, 기브온 주민들은 여호수아가 여리고와 또 아이성에 행했던 일들을 들어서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위대하심, 그리고 하나님의 이 전쟁에 있어서의 승리케 하심 무엇인지를 듣고 간담이 서늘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살기 위해서 이스라엘과 화친의 조약을 맺고자 합니다. 아, 이를 위하여 먼 나라에서 온 것처럼 위장을 하지요. 어, 그리고 어, 그곳에서 왔음을 또 강조해 가면서 어, 이스라엘의 하여금 어떻게든 이 측은한 마음을 갖도록 어, 이제 계략을 사실 어, 꾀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현실적으로 이스라엘은 이들이 가져온 떡과 포도주 앞에 그만 마음이 동하고 말았습니다. 자, 우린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것을 보게 돼요. 사람이 결정할 일들이 쉽지 않다거나 어렵거나 공관위를 당하고 무엇인지 알 수 없을 때 기도하는 것은 오히려 쉽습니다.
힘들고 낙심이 되고 또 이게 큰 손해라는 것이 여겨질 때는 기도할 수밖에 없는 것이 인간이에요. 그런데 정말 어려운 것은 뭐냐 하면 눈앞에 떡과 포도주로 다가올 때는 쉽게 기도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결국 이익 앞에서는 영성이 무너져 내린 것이 인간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내 손에 무엇인가 잡히고 먹을 것이 주어진다 하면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이미 신앙은 물 건너가 버리고 맙니다. 당연하게 주어진 것이고 당연하게 획득해야 되는 것으로 생각하는 것이죠. 그렇지만 오늘 성경은 무엇이라 말씀합니까? 이스라엘이 여호와께 여쭈지 않았다, 물어보지 않았다고 얘기합니다. 무슨 뜻이겠어요? 정말 중요한 기도는 무엇이냐? 눈앞에 이익이 있을 때 기도하는 것입니다. 내 눈앞에 현실적으로 내 삶에 도움이 되는 것 같고 마치 지금 당장이라도 하나님께서 주신 것과 같은 그런 양식이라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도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이 기도를 통해서 영적인 눈이 다시금 회복되어야만 본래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기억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에게 주셨던 하나님의 말씀과 계획은 무엇이냐 하면 가나안을 징벌하라는 것이었죠. 완전하게 그 일대를 다 일수함으로써 하나님의 나라를 다시금 세워가고자 하는 영적인 의미가 굉장히 강력하게 이스라엘에게 주어졌던 것입니다. 하지만 눈앞에 있는 이익 앞에서는 이 모든 것들에 이제 마음이 방향을 잡지를 못하고 그만 무너져 내리고 만 것이죠. 사단은 이런 식으로 유혹합니다. 많은 경우에 어려움이 다가오면 마귀가 우리를 흔든다 얘기하고 또 힘든 일이 다가와도 마귀가 시기한다 얘기하지만 실제로 눈앞에 이익 앞에서 사단이 다가오는 경우를 발견하는 경우는 사실 많지가 않습니다. 그만큼 무서운 공격인 것이죠. 결국 이 일 이후에 여호수아는 큰 하나님 앞에서의 이 범죄를 저지르게 됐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흔들리지 않을 만큼 견고한 믿음을 가진 자라고 우리 스스로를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또 한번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닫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뜻과 말씀으로 선택하기보다 내 앞에 있는 이익과 손해로 대부분 선택하기 때문입니다. 그걸 어찌하겠습니까? 그게 인간인 것이 말이죠. 그래서 기도가 필요합니다. 한번 자리에 멈춰서서 이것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것인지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보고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만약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분별하게 된다면 오늘 눈앞에 있는 이익을 포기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 안에서 아름답게 회복시켜 가실 것입니다. 이것을 믿고 오늘을 따라가는 것이죠.
기브온 거민이 이스라엘에게 다가왔던 그 모든 모습은 결국 우리가 오늘 일상의 삶에서 어떤 선택과 결단을 해야 되는지 깊은 영적인 눈이, 눈을 깨닫게 하는 교훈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루하루를 살아가면서 오늘 어떤 일이 주어질지 모릅니다. 단지 눈앞에 있는 것들에 쉽게 마음이 요동하기보다 그 이면에 있는 하나님의 뜻을 또 한번 생각해 가면서 기도해 가면서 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아름다운 믿음의 역사가 오늘 저희 가운데 가득 넘치기를 기원합니다. 하나님, 저희의 영적 눈을 열어주시옵소서. 그 저희에게 영적인 귀를 열어주셔서 당신의 말씀을 분별하게 하시고 또 이 시대에 모든 영들을 분별할 수 있는 성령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이 귀한 기도 제목이 오늘 저희 가운데 가득하기를 또한 아울러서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기브온 주민을 대하는 여호수아의 모습을 보면서 오늘 우리 앞에 당면한 일들을 지금껏 선택해왔던 우리들의 삶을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결국 다를 바가 없는 존재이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더더욱 엎드려서 기도합니다. 영적인 눈을 더하여 주시고 영적인 귀를 더하여 주셔서 말씀 속에서 진리를 분별하게 하시고 영을 분별할 수 있도록 성령이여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애당초 저에게 주셨던 약속의 말씀을 굳건히 붙들게 하여 주셔서 그 말씀 속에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간직하게 하시고 오늘 저희들이 선택해야 될 삶을 선택하며 결단해 갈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병상 가운데 있는 종들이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님 역사해 주셔서 귀한 분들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고 통증들을 감하여 주시옵시고 암세포들 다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수술 이후의 모든 연약했던 부분들이 완전히 회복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기쁨이 가득하시기를 기원합니다.